안녕하세요. 새봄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들 영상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예쁜 아이들 찜하시기 바랍니다. 그 보기 전에 이 아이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아이는 엘크혼 생얼입니다. 복륜으로 정말 예쁘게 물들었죠. 여러분들과 함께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정말 예쁩니다. 잎장마다 복륜이고요. 예쁘죠? 그럼 판매 영상 바로 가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아이는 바로 이 아이입니다. 242번 마리아 군생입니다. 전체 모습입니다. 엄마 입장 금색상 정말 좋죠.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 아가들 입장마다 금 완벽하게 물고 성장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엄마 품에 옹기종기 모여서 예쁘게 자라고 있죠. 한번 보세요. 예, 보시면은 이쪽 아이 금 예쁘게 물들고 크는 아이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와서 바로 위에 한 아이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또 저쪽에 반대쪽에 또 하나 있죠. 이게 한번 보세요. 자리하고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와서 보면은 이쪽에 또 한 아이가 땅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두입니다. 마리아 군생 사두. 얼굴 잘생겼습니다. 색상도 좋고 엄마 입장 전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보신 대로 6cm입니다. 이쪽으로 막 크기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쪽으로는 5cm입니다. 242번 마리아 군생 사두 가격 13만원입니다.
이번에는 243번 마리아 생얼입니다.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모습이죠. 여러분들 보신 대로 금녹색상은 정말 좋죠. 최상입니다. 한번 보세요. 속입장도 금 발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입장 바깥쪽으로 분홍빛 여러분들 그 복륜 한번 보세요. 정말 예쁩니다. 측면입니다. 잎장 크기도 상당히 크게 형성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우측 측면입니다. 반듯하죠? 예, 이 아이 사이즈는 여러분들 보신 대로 5.5cm입니다. 243번 마리아 생얼 가격 15만원입니다. 예, 요 아이도 마리아 생얼입니다. 244번입니다. 위에서 전체 모습 보고 계시죠? 금녹 색상은 정말 최상입니다. 이 아이 속입장 금 발현 너무 좋습니다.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 아이는 위에서 봅니다만은 잎장수가 상당히 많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위층이나 아래층이나 제일 밑에 층이나 반듯하게 생겼죠. 잎장수도 많고 잎장 크기도 길이도 상당한 길이입니다. 옆쪽 모습입니다. 반듯하게 잘 생겼네요. 마리아 생얼 244번 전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죠? 7cm입니다. 244번 마리아 생얼 가격 18만원입니다. 네, 이 아이도 마리아 생얼입니다. 245번입니다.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아이도 금 발현은 정말 좋죠. 금녹 색상 정말 최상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속입장도 금 발현이 정말 좋고요. 이 아이는 보면은 예, 잎장 이렇게 보면은 바깥 부분으로 복륜 예, 지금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옆쪽 모습입니다. 층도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 잎장 두께도 상당히 두껍고요. 한번 보세요. 반듯하게 생겼습니다. 전체적으로 봐도 정말 반듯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예, 크기는 5cm입니다. 245번 마리아 생얼 15만원입니다. 예, 이 아이도 마리아 생얼입니다. 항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금 발현이 좋아서 그런지 여러분들 금녹 색상 한번 보세요. 정말 멋집니다. 색감이 최상입니다. 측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잎장 뒤로도 금 발현 정말 좋은 걸 볼 수 있죠. 보세요. 정말 반듯한 아이고요. 예, 크기는 5.5cm입니다. 246번 마리아 생얼 가격 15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마리아 생얼입니다. 정말 이 아이도 보면은 형태는 정말 반듯하게 생겼어요. 그렇죠? 이 아이도 금녹 색상은 정말 최상입니다. 이 아이도 잎장 크기도 큼직큼직하게 생겼고 반듯하게 생겼네요. 측면입니다. 잎장 크기 보세요. 상당한 크기죠. 이 아이 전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신 대로 6.5cm입니다. 247번 마리아 생얼 가격은 17만원입니다. 예, 요 아이는 마리아 생얼입니다. 이 아이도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여러분들 보신 대로 잎장 너비가 상당한 너비죠. 보면은 한엽 끝이 요 동그랗게 생겼죠. 요 아이는, 요 잎장은. 예, 잎장 크기가 상당히 큰 아이입니다. 요 부분에 금이 조금 강한 부분이 있죠. 예, 그리고 모양은 반듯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속입장 금 발현 정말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측면입니다. 한번 보세요. 얼굴 잘 생긴 아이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 6cm입니다. 248번 마리아 생월 15만원입니다. 249번 마리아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위에서 봅니다만은 입장, 엄마 입장의 금 발현이 정말 좋은 아이죠. 그래서 그런지 보면은 아이들도 금색상 정말 발현이 너무 좋습니다. 위에 하나이, 우측에 또 하나이, 두 아이가 모양 반듯하게 예쁘게 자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앙증맞죠? 색상 너무 좋습니다. 이 두 아이는 크면은 정말 한 인물 하겠습니다. 보니까 예쁘게 생겼습니다. 249번 마리아 군생 2두입니다. 전체 크기는 약 한 7cm 되네요. 이쪽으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으로는 5cm입니다. 249번 마리아 군생 2두 가격 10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스타보스입니다. 250번이고요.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아이 정말 모양 반듯하고 색깔이 너무 좋죠. 잎장 끝부분으로 핑크빛 색상 한번 보세요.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속입장 여러분 한번 보세요. 금발현 너무 좋은 아이죠. 그리고 이 아이는 잎장이 동글동글하죠. 전부 전체가 예, 한엽으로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 측면입니다. 잎장 뒤로도 금발현 보세요. 최상입니다. 예, 스타보스 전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7cm입니다. 250번 스타보스 가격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 스타보스입니다. 251번입니다. 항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아이 속입장 한번 보세요. 정말 반듯하고 금 발현 너무 좋죠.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잎장마다 색감 너무 좋고요. 한번 보세요. 이 아이는 잎장 두께도 상당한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보셨죠? 뒤편으로도 금 발현 정말 예쁩니다. 보세요.
잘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7.5cm입니다. 251번 스타보스 가격 동일하게 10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252번 마리아 생월입니다. 항공에서 전체 모습 보고 계시죠? 여러분, 이 아이 정말 반듯하죠? 그리고 잎장마다 복륜이고요. 속입장 한번 보세요. 금 발현 너무 좋고 복륜입니다. 속입장도. 녹도 적당히 물든 아이입니다. 측면입니다. 이 정도면은 층도 상당히 높은 층입니다. 크기에 비해서 정말 반듯하고 잘 생겼습니다. 6.5cm입니다. 252번 마리아 생얼 가격 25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마리아 생얼입니다. 253번입니다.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금녹 색상은 정말 좋고요. 잎장마다 복륜은 확실한 건 아니고요. 부분적으로 복륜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모양 반듯합니다. 측면입니다. 이쪽 측면입니다. 옆에서 볼 때 가시 보이시죠? 상당히 예쁘죠? 위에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잘생겼네요. 보니까 크기 6cm입니다. 253번 마리아 생얼 동일하게 25만원입니다. 이 아이도 마리아 생얼입니다. 254번입니다. 항공에서 전체 모습 여러분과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금녹색상은 최상이죠. 반듯하게 잘 생겼네요. 그리고 잎장마다 복륜이고요. 속입장 보세요. 금 발현 좋고 복륜으로 귀엽게 성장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잎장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잎장마다 길이를 하면서 너비 넓고 길게 생긴 아이입니다. 측면입니다. 층수 좋죠.
예, 이 아이는 바로 적심 들어가도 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전체 사이즈 보겠습니다. 7.5cm입니다. 254번 마리아생을 동일하게 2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다산의 여왕 엘크혼 철화입니다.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아이 보면은 정말 금녹색상은 완벽합니다. 금도 적당히 녹도 적당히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철화를 중심으로 해서 좌우 배칭도 반듯하고요. 색상 너무 좋습니다. 철화 엮임 상태도 상당히 잘 엮여져 있네요. 측면입니다. 잎장 두께도 상당히 두껍죠. 탱글탱글하게 생겼습니다. 이쪽입니다. 사이즈 보면은 6cm입니다. 철화 쪽 한번 보겠습니다. 철화 쪽 5cm입니다. 234번 엘크혼 철화 가격 15만원입니다. 이 아이도 엘크혼 철화입니다. 256번입니다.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보면은 모양 반듯하죠. 한번 보세요. 전체적으로 잘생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보면은 예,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좌측에 철화로 한 아이가 있는 것 같고요. 또 우측에 보면은 또 철화로 한 아이가 둘로 나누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요렇게 바로 자르면 되겠습니다. 분지가 바로 거기죠. 모양을 한번 보세요. 잎장 탱글탱글하게 생겼죠. 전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5.5cm입니다. 이쪽 방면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방면 5cm입니다. 256번 엘크혼 철화 가격 동일하게 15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257번 마리아 생얼입니다. 이 아이를 위에서 봅니다만은 잎장마다 복륜이죠. 끝부분을 보세요. 그리고 이 아이 금녹 색상 정말로 최상입니다. 속입장 금발현 정말 좋고요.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 아이는 잎장 크기가 상당히 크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잎장마다 예, 그렇죠. 바깥 잎장 크기가 상당한 크기입니다. 이쪽입니다. 금 색상 너무 좋습니다. 반듯하게 생겼습니다. 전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7cm입니다. 이쪽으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쪽으로는 7cm 약간 넘죠. 257번 마리아생을 가격 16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258번 꽃눈 마리아 철화입니다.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위에서 봅니다만은 철화 엮임 상태 정말 지프형으로 반듯하게 엮여져 있죠. 그리고 철화를 중심으로 해서 좌우 배칭이 정말 좋고요. 잎장도 정말 반듯반듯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엽종입니다. 얼굴 잘 생긴 꽃눈입니다. 보셨죠? 꽃눈 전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4.5cm입니다. 철화 쪽 한번 보겠습니다. 철화 쪽 4cm. 258번 꽃눈 마리아 철화 가격 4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259번 콩마리아 철화입니다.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금녹색상 정말 이 아이도 완벽합니다. 그리고 콩마리아 특유의 색상도 매력적으로 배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반듯하게 생겼습니다. 옆쪽입니다. 보셨죠? 259번 콩마리아 철화. 전체 크기는 여러분들 보신 대로 5cm입니다. 그리고 철화 쪽 보겠습니다. 철화 쪽 4cm입니다. 보셨죠? 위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잘생겼죠? 259번 콩마리아 가격 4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꽃눈 마리아입니다. 한번 보세요. 260번입니다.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금녹 색상은 정말 최상입니다. 한번 보세요. 잎장 반듯하게 생겼고요. 전체적인 모양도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 반듯하죠? 측면입니다. 멋지게 생겼습니다. 예, 보시면은 전체 크기 6cm입니다. 그리고 철화 쪽 방향은 5cm입니다. 260번 꽃눈 마리아 철화 가격은 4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오늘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 261번 꽃눈 마리아 철화입니다. 항공에서 본 모습이지만은 정말로 이 아이도 금녹 색상은 정말 좋고요. 형태를 보세요. 철화를 중심으로 좌우 배칭 정말 좋죠. 반듯하게 생겼습니다. 철화 엮임 상태도 이쪽 바닥에서 시작해서 지퍼형으로 반대편까지 보시죠. 완벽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잎장 크기를 한번 보세요. 큼직큼직하게 잘 생겼습니다. 전체적으로 봐도 상당히 크죠. 잎장수도 많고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높이를 한번 보세요. 상당한 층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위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예쁘게 생겼죠. 261번 꽃눈 마리아 철화 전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7cm가 좀 넘습니다. 이 아이는. 그리고 철화 쪽 한번 보겠습니다. 철화 쪽 5.5cm입니다. 261번 꽃눈 마리아 철화 가격 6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